고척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관 목사입니다. 저와 함께 팔월 둘째 주 미드유 가정예배 함께 하나님께 예배로 나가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 제목은 믿지 아니하였도다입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함께 가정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증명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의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가 너희에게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 년 이월 이십일 호렙산을 떠나 바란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출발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먼저 큰 광야를 통과해야 했죠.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에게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은 그들에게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같이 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는지 정말 감동적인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본문 삼십일 절을 보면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어, 자녀를 안고서 물 웅덩이를 건너거나 위험한 장애물을 건너듯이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안으셔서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광야를 지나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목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을 먼저 보내자고 합니다. 정탐꾼을 보내서 그곳의 상황은 어떠한지 살펴보고 어디로 가야 될지를 확실하게 확인한 다음에 움직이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각 지파의 대표를 뽑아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정탐꾼들이 가지고 온 소식은 상반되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이 가나안 땅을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 거기에는 거대한 아낙 자손들이 있고 그들의 성읍은 크고 우리가 그 사람들과 싸워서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듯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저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요, 우리가 능히 올라가서 취해 이길 수 있다, 우리 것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정탐꾼의 말을 듣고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인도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 그 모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깡그리 잊어버린 채 그들은 눈앞에 있는 그 정탐꾼들의 거대한 아낙 자손들에 대한 말로 걱정하고 불안하고 두려워 떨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모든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실 것이다 라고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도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오늘도 그렇게 행하실 분이시며 앞으로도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해 주시는 그러한 놀라운 위대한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경험이 있다면 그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렇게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 두려워하거나 불안에 떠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굳세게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의 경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경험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경험으로 이를 토대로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를 향해서 걱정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소망하며 오히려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다가오는 모든 순간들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믿음으로 힘차게 나아가시는 모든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매일 묵상집에 있는 질문을 함께 읽고 가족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서로의 생각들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주저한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왜 주저하고 두려워했을까요? 한번 서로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제가 어, 본문 설명을 할 때 했던 말이죠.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그 말씀을 어, 가족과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문제들 앞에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 싸우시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게 해주세요. 먼저 가시고 행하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그 상황 가운데서도 만나고 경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번 주 실천 과제가 있습니다. 어, 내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가족과 함께 서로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향해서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먼저 가시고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안아주신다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가족들이 서로 선포하고 고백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의 암송구절 저와 함께 두 번 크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요. 아멘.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모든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옛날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의 주인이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도 평안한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